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오 장을 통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어느덧 이천이십오 년의 마지막을 보내고 있습니다. 다음 주면 몇 월이죠? 맞아요. 너무 잘하시네요. 참 빠른 것 같아요. 우리 모두가 당찬 포부와 함께 새해를 시작했고 부지런히 달려왔습니다. 그렇죠? 하지만 한 해를 돌아볼 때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참으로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왜 그럴까요? 사는 게 힘이 들고 치열한 경쟁은 여전합니다. 여러분, 힘을 다해서 노력을 하셨고 계속해서 해오시지 않으셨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정작 내가 생각했던 것과는 다르게 그 결과가 다르게 주어질 때 여러분 어떠하십니까? 예상치 못한 상황 가운데 열심을 다했습니다. 노력을 했어요. 수고도 했어요. 그렇죠? 근데 그만큼의 결과라고 하죠. 열매가 보이지 않을 때 어떠세요? 그것이 가장 힘든 것 아닙니까? 내가 노력한 대로 안 되는 거예요. 오늘 베드로가 지금 그렇잖아요. 베드로는 어부였습니다. 그저 자기가 좋아서 하는 취미 이 정도가 아니었어요. 생계를 위해서 전부를 걸고 살았다는 것입니다. 소위 어부 전문가죠. 전공이 낚시였습니다. 능력이나 전문성도 다 갖춘 사람. 여러분, 오늘날도 그렇지 않습니까? 어떤 시대일까요? 오늘날? 전문가가 살아남는 시대, 전문성, 그렇죠? 자격증 시대. 제가 청년들을 심방해 보니까 여러분, 방학 때마다 청년들이 뭘 하는 줄 아십니까? 오, 맞아요. 공부도 하지만 자격증을, 너도 나도 자격증을 준비한다고 합니다. 나의 진로, 직장을 위해 자격증이 필요합니다. 교육자실에서도 대형 면허를 따자, 이런 이야기들이 있었어요. 어, 감사합니다. 나중을 위해서. 그런데 여러분, 그 자격증이 안 먹힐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만큼 노력해서 취득을 했는데 실제로 직장이나 나의 삶의 현장에서, 진로에서, 그곳에서 필요가 없을 때가 있지 않냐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만큼의 인풋을 했는데 인풋 대비 아웃풋이 없을 때, 결과가 없을 때 여러분 어떠하시냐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본문 오 절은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오 절인데요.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시몬이. 여러분, 잡은 것이 없습니다. 그렇죠? 여러분, 이게 바로 우리의 모습 아닙니까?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 저의 모습 열심히 하는데 무언가 안 되는 것 같아요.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도 무언가를 이루기 위해서 이렇게 밤을 새워본 적이 있으십니까? 최근에 수험생들이 수능이 있었잖아요.
밤을 새서 노력했습니다. 목숨을 걸고 했어요. 왜 그럴까요? 그만큼의 내가 가치 있게 여기는 그 가치이기 때문에. 그렇죠? 여러분, 게네사렛 호수는 때로는 무서운 바람이 불기도 해요. 그 크기는 갈릴리 호수라고도 하죠. 바다 같아서 가끔씩 일렁이는 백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그곳에서 밤에 물고기를 잡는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어부지만 바람이 불고 폭풍이 불고 백파가 일렁일 때 고기를 잡는 것이 쉽겠습니까? 결코 쉽지 않다는 거예요. 여러분, 또 제가 지난주 해외 선교부에서 해마루 광성교회를 방문했습니다. 임원 여덟 분과 같이 갔어요. 지난 금요 예배 때 기억나시죠? 오신 김희중 목사님을 뵙고 내년도 북한 선교를 위한 하나님의 마음을 느낄 수 있는 복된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그곳을 향해 운전을 하면서 가고 있는데 제 옆에 조수석에 앉으신 한 집사님과 이야기를 나눌 수 있었습니다. 근데 제가 얘기를 잘 들어보니까 그 집사님이 낚시 왕인 거예요. 여러분, 무슨 왕이요? 맞아요, 낚시왕. 제부도에서 정확한 이름이 제가 기억이 안 나는데 어느 항이라고 해요. 그곳에서 숭어 선생으로 알려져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무슨 선생이요? 숭어 선생이요. 숭어를 워낙 잘 잡으셔서 궁금하시면 해외 선교부에 물어보십시오. 많이 잡으셔서 오월부터 시월까지 그곳에 상주하셨다고 합니다. 우와, 그렇죠. 그리고 그걸 배우려고 여러 명이 여러 지역에서 찾아왔다고 합니다. 네, 그 집사님 말씀이에요. 그래서 숭어 선생 별명을 얻으셨대요. 근데 여러분, 그분도 쉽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왜 그럴까요? 막 바다에 나갔다 들어오고 매번을 하다 보니까 너무 즐겁고 내가 좋아하는 낚시를 하니까 재밌긴 한데 너무 힘들더라는 거예요. 처음에는 오른쪽 어깨가 나갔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지금 왼쪽 어깨에 오십견이 오셨다고 해요. 와, 매번 그물질을 하니까 이렇게도 돌리지만 막 잡았다 폈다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왼쪽 어깨가 다 나가셨다는 거예요. 그럼 무슨 말일까요? 낚시 왕도 힘든 거예요. 여러분, 지금 베드로가 그랬습니다. 밤이 새도록 수고했다. 무슨 말일까요? 생존을 걸고 수고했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사력을 다했다. 왜 그럴까요? 취미로도 힘든데, 그렇죠. 방금 낚시왕도 힘들잖아요. 먹고 사는 생계가 걸리면 다른 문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취미가 아닙니다. 베드로는 먹고 사는 문제, 그렇죠? 가족의 생계가 걸렸기 때문에 더 처절한 것 아닙니까? 조금만, 우리들이 자주 하는 말, 조금만 더 하면 직장이나 학교나 사업장에서, 가정에서 조금만 더 하면 잘할 것, 때, 잘할 것 같은데, 잘 될 것 같은데, 한 시간, 두 시간 하루가 지나고 며칠, 몇 달이 지나도 여러분 잘 되냐는 거예요. 그렇게 수고하지만 안 되는 것이 더 현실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 모습이 이 절에 나와 있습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호숫가에 어부들은 배에서 나와서 그물을 씻는지라. 여러분 지금 상상해 보셔야 됩니다. 어떤 모습일까요? 어부들이 베드로가 밤이 새도록 잡고자 했어요. 근데 안 된 것입니다. 그리고 터덜터덜 나온 거예요. 그리고 어부인, 자타공인, 낚시왕이 안 되는 모습 가운데, 그렇죠? 육체는 육체대로 힘들었을 거예요. 그리고 마음은 어땠을까요? 말이 아니었겠죠. 지금 쫙 가라앉은 그 분위기와 푹 꺼진 그 분위기가 여러분 상상이 되십니까? 지금 그물을 씻는 건지, 그렇죠? 다른 걸 씻는 건지 모르겠어요. 마음의 지침과 허탈함과 어려움이 찾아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 어떠하십니까? 한 해를 모두가 열심히 살아왔잖아요. 수고도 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그만큼의 보상이 있어야 하는 것 아닙니까? 그만큼의 여러분 결과가 있으세요? 여러분의 삶 가운데, 직장에서, 사업장에서 있으십니까? 만약 그렇지 않다면, 여러분들이 수고했는데 안 된다면 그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냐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의 능력과 재주가 통하지 않습니다. 경험이 통하지 않는 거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잘 보십시오. 오늘 본문에 이유를 알고 있어요? 이유도 몰라요. 여러분 베드로가 그렇잖아요. 지금 이유를 모르고 있어요. 왜 안 잡히는 것입니까? 아무리 생각해도 모르겠고 평생을 어부로 살아왔다면 물때와 그 시간과 장소 다 알잖아요. 나는 낚시왕인데, 그렇죠? 알 거 다 알고 눈 감고도 다 잡아야 맞는 것 같는데 왜 안 되냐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인생도 그래요. 원인을 모르기 때문에 힘든 건 아닙니까? 진단이 안 되잖아요. 원인을 알면 진단도 하고 대안을 찾을 것 같은데 지금 이유 자체를 모르고 있는 거예요. 대체 왜 그런가? 여러분 이때 찾아오는 저와 여러분의 감정은 낙심이라는 것입니다. 좌절이에요. 절망이에요. 이때 여러분 주님은 정확하게 그때 베드로를 찾아오십니다. 자, 사 절인데요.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말씀을 여러분 어디로 가라고요? 깊은 데로 가라. 그물을 내리라. 여러분 이 깊은 데는 굉장히 많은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 위대한, 불가사의한, 그렇죠? 왜 그럴까요? 깊은 곳이기 때문에 내가 예상하지 못한 장소예요. 그곳에서 여러분 무슨 일이 일어날지 어떻게 알아요? 베드로는 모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도 통제할 수 없는 곳 아닙니까? 위험한 곳, 계산이 안 되는 곳, 예측 불가한. 그러므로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시오. 이곳에 가려면, 깊은 곳에 가려면 여러분 무엇이 필요할까요? 뭐가 필요합니까? 나의 베드로의 의지적인 결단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이곳은 밤이 새도록 고기, 고기를 베드로가 잡던 곳이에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베드로의 어떤 자리예요? 실패의 자리. 그렇죠? 안 되는 자리. 그러므로 안 가고 싶어요. 뭐하러 갑니까? 실패했는데 마주하기도 싫어요. 쳐다보기도 싫은 곳. 근데 여러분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가라. 깊은 데로 가서 뭐하라는 거예요? 마주하라는 것입니다. 너의 모습과 너의 그 자리를 직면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베드로 어떻게 합니까? 오 절인데요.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시몬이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아멘. 여러분, 베드로가 참 솔직하지 않습니까? 말씀에 의지하기 전에 어떻게 해요? 선생님, 맞습니다. 우리가 안 됩니다. 그런데 당신이 뭘 해요? 말씀을 하니 그럼에도 그걸 의지하여 제가 따르겠습니다. 당신을 따르겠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말씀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경험한 바는 말도 안 되는 곳이요. 깊은 곳, 내가 예상치 못한 곳, 안 됩니다. 안 될 거예요. 안 할 거예요. 그러나 나의 경험보다 당신의 말씀을 따르겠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것은 잘 생각해 보십시오. 매우 간단해 보이십니까? 아니에요. 절대 간단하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분, 이게 무슨 뜻입니까? 지금의 상황보다 내 경험보다 누구를 따르겠다는 거예요? 당신을 따르겠다. 말씀을 따르겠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말씀을 의지하려면 무엇을 포기해야 합니까? 그럼 말씀을 의지하면 포기해야 돼요. 무엇을요? 그동안 내가 의지했던, 여러분이 의지했던 나의 능력이요. 나의 생각, 나의 계획, 나의 의지, 나의 모든 것, 나의 한계조차를, 그 모두를 포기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해되시죠? 안 된다는 것입니다. 나의 방식을 고집하지 말라, 인정해라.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은 아무 설명 없이 말씀하십니다. 분명하게 단호하게 어디로요? 깊은 데로 가라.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므로 무엇입니까? 이후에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물고기, 물고기를 잡는 것을 우리는 결과를 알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나의 경험이나 능력이 아닙니다. 그럼 무엇입니까? 오직 말씀의 능력으로 가능케 된 것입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나의 상황이 아니에요. 사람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능하게 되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베드로가 말씀을 의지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왜 그가 말씀을 의지했는가? 바로 실패 자리. 그렇죠? 스스로 처절한 절망과 한계를 경험했기 때문에 절실한 거예요. 내가 붙들 것이 없기 때문에, 내 힘으로 안 되기 때문에. 여러분, 그래서 이 자리에 온 것 아닙니까? 하나님의 말씀 외에는 제가 붙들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만이 나의 인생의 주인이십니다. 이러한 고백으로 오셨잖아요. 그 고백 때문에 베드로가 이를 선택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 삶의 진정한 문제가 무엇일까요? 오늘 여러분, 뭐가 위기냐는 거예요. 오늘은 시대가 위기의 시대라고 합니다. 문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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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기의 시대. 여러분, 말씀이 아니라 뭐가 문제죠? 다른 걸 찾기 때문에 저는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나의 능력, 너의 능력 다 맞아. 그렇죠? 진리가 사라졌고 정확한 것이 사라졌고 그 가치가 사라졌기 때문에 화려한 것 보이는 게 너무 많아요.
진리로 둔갑한 가짜들이 너무 많지 않습니까? 넘쳐나는 정보의 시대예요. 우리의 눈과 귀가 다 마비되어 있지 않냐는 것입니다. 그럼 뭐가 진짜일까요? 에스엔에스 다 보고 계시지 않습니까? 너무 많은 소음들이 넘쳐나고 있기 때문에 모두가 어디에 집중합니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일주일 동안 어디에 집중하십니까? 보이는 곳에 집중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냐는 거예요. 안 들려요. 안 들리는 것입니다. 남이 말하고 여럿이 말하면 그게 맞는 것 같고, 여러분 교회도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삼, 삼, 오 주일날 모여보십시오. 그게 다 맞는 것 같아요. 사람들이 말하는 것, 가정교회 소그룹이나 청년교회 소그룹 셀에서 누군가 무언가를 말할 때 여러분 어떠십니까? 혹하지 않습니까? 그럼 말씀이 아니잖아요. 진리도 아니에요. 지식이에요. 정보예요. 근데 어느새 나의 시선과 귀가 집중되어 있는 모습. 그러므로 여러분, 방법과 경험의 부재가 위기가 아닙니다. 방법이 아니에요. 능력이 아니에요. 능력이 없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의 부재가 뭐예요? 진짜 위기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십시오. 그러면 아무리 현실과 상황이 어려울지라도 여러분 매일마다, 그렇죠? 들려지는 그 레마의 말씀이 저와 여러분을 능히 일으키시고 승리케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육 절에 그렇게 했더니 지금 어떤 결과를 맺을까요? 자, 육 절입니다. 다 같이 읽을게요. 시작. 그렇게 하니 고기를 잡은 것이 심이 많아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여러분, 그물이 찢어졌대요. 근데 어떻게 해서 그물이 찢어집니까? 앞에가 중요해요. 그렇게 하니. 그러므로 여러분 분명해요. 행하지 않으면 경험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순종할 때 경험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어떻게 경험합니까? 교회에서 계속 얘기하죠. 하나님 어떻게 경험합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것은 다른 데 있지 않아요. 들려지는 말씀을 순종할 때, 실천할 때 경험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잘 보십시오. 의도적인 대조 아닙니까? 의도적인 대조예요. 밤이 새도록 수고했습니다. 근데 아무것도 없어요. 그리고 반대로 어떻습니까? 그렇게 하니 그물이 찢어지는 상황이에요. 그러므로 이 두 가지의 차이는 무엇입니까? 그럼 뭐가 다르죠? 즉 여러분, 하나님을 떠난 자들의 디폴트는요, 하나님을 떠난 자들은 아무것도 없는, 수고해도 아무 결실이 없는 죽은 모습과 다름 없다는 것입니다. 그걸 보여주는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 하나님과 연결된 자는, 하나님과 연결된 자는 꼭 기억하십시오. 말씀을 그대로 행한 자는 창조주의 무한한 생명력과 충만함을 경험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믿으시죠? 그러므로 이거예요. 이게 키입니다. 말씀의 임재로 살아나는 거예요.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과 연결고리, 여러분 연결되어 있으십니까? 그게 여러분 오늘 이 자리라는 거예요. 여러분 소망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십니다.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지금 오늘 뭘 하면 돼요? 그물을 내리면 되는 거예요. 말씀하실 때 지금 내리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밤이 새도록 발버둥 친 것과 말씀을 의지한 것과의 그 결과는 하늘과 땅 그 이상의 차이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 어디에 연결되어 있으십니까? 누구를 보고 계십니까? 나의 능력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능력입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부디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의 능력과 말씀으로 살아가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령으로 충만하십시오. 성령으로 연결되어 있으십시오. 그러면 살아나는 거예요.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리는 것은 오늘 저와 여러분의 몫이에요. 매일 우리의 삶 가운데 순종의 그물을 내려라. 그러면 그 이유는 누가 책임지십니까? 하나님이 책임지세요. 왜 그럴까요? 그 이유는 누구의 영역이에요? 하나님의 영역이지 않습니까? 깊은 데로 가서 물고기가 잡혔다. 여러분 이것은 인간이 상상할 수 있는 거예요? 아니에요. 사람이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영역, 창조주의 영역 아닙니까? 그러므로 여러분 맡기는 자에게 은혜는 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순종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베드로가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린 것은 어쩌면 단순해 보이지만 여러분 이것은 단순한 게 아니고 오랜 과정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베드로는 지금 예수님을 처음 만난 게 아니거든요. 여러분 사복음서 병행구절을 보시면 앞부분에 첫 만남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이 두 번째 만남이에요. 그러므로 무슨 말일까요? 그는 이제 돌고 돌다가, 그렇죠? 예수님 만나고 다시 자기의 자리에 있었잖아요. 돌고 돌다가 뭐만 남았어요? 말씀만 남았다. 그러므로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누구를요? 베드로를, 저와 여러분을 다루어 가신다. 몰고 가신다는 거예요. 이끌어 가신다. 여러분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택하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자녀로 불러주셨다면, 삼아주셨다면 반드시 누가요? 하나님께서 다루어 가십니다. 그럼 몰아가시는 거예요. 어디로요? 말씀의 자리, 임재 자리. 그게 오늘이잖아요. 그때 여러분 선명하게 들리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여 그물을 내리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신앙은 다른 게 없습니다. 여러분 단순화 작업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뭐라고요? 단순화, 심플화. 여러분 단순하게 하나님이 가지를 치세요. 왜? 여러분 나무는 장가지가 많으면 열매를 맺을 수가 없어요. 가지가 자랄 수가 없어요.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에게 너희들은 누구를 보고 있는가? 다른 것을 보지 말고 한 가지만 집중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그러지 않으셨습니까? 그분이 평소에 무엇을 의지했는가? 마태복음 사 장 사 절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아멘. 여러분, 떡은 현실의 문제입니다. 육신의 허기에 절박해요. 하지만 여러분, 예수님이 그럼에도 무엇을 택하셨습니까? 상황이 아니라, 현실이 아니라 진리를 택하셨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말씀을 붙들면 뭐가 따라와요? 떡은 자동적으로 따라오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떡은 목적이 아니에요. 수단이, 수단입니다. 도구일 뿐이에요. 부수적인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그 떡은 누구의 것이니까요? 하나님의 것이니까요. 창조주의 손길 아래 있는 것 아닙니까? 그러므로 여러분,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어떻게 하시리라? 더하시리라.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요한복음 사 장 십사 절도 이렇게 말합니다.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아멘. 여러분, 분명합니다. 사마리아 여인이 그래서 무엇을 버려둡니까? 물동이를 버려둔다는 거예요. 여러분, 물동이가 무엇인데요? 떡의 문제입니다. 당장 지금의 나를 채워주는 것. 하지만 채워집니까? 나의 목마름과 갈증을 해소해주고 지금 자극적인 거잖아요. 짜릿하고 쾌락을 주고 지금 만족을 주는. 여러분, 여인은 늘 그렇게 채우고자 하지 않았습니까? 하지만 여러분, 채워지더라는 거예요. 아닙니다. 터진 웅덩이잖아요. 예레미야가 말했던 그 디폴트가 우리의 모습인데 어떻게 채워져요? 터져 있는데 안 채워지는 거예요. 하지만 그녀는 이제 진정한 생명의 수, 생명의 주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기 때문에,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에 무엇을요? 현실의 문제, 떡의 문제, 그 물덩이를 과감히 던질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더 이상 그 외에 중요한 것이 없다. 바울이 말한 것처럼 무엇입니까? 그리스도 외에 나는 모든 것을 무엇으로 여기노라? 배설물로 여기노라. 그러므로 여러분, 진리를 만난 자의 모습입니다. 고백이에요. 진리가 저와 여러분을 자유케 하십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팔 절인데요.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아멘. 그러므로 여러분, 이것은 놀라운 고백이에요. 왜 그럴까요? 앞에 오 절에서는 선생님이요, 많이 들어보셨죠? 그런데 지금 호칭이 바뀌었습니다. 퀴리오스, 뭐죠? 주여. 인간이 아니에요. 하나님이시여, 창조주시여. 하나님이 모든 것을 통치하시나이다.
여러분, 오늘은 인간이 다 할 수 있다는 자신감으로 사는 시대예요. 그렇죠? 과학주의, 너도 나도 맞아. 상대주의, 포스트 모더니즘, 진리가 해체된 시대. 여러분, 창세기 바벨탑이 그렇지 않았습니까? 우리의 이름을 하늘에 내자, 하늘까지 닿게 하자. 왜요? 그러면서 어떻게 되는 거예요? 경계선을 허물자. 어떤 경계선인데요? 하나님과 피조물의 경계선. 여러분, 이것을 인간이 넘어가잖아요. 이게 지금부터 창세 때부터 지금까지의 역사예요. 이것을 처음 구분하신 것이 하나님의 선악과 사건입니다. 너는 피조물이고 나는 창조주 하나님이니라. 그러므로 여러분, 누구의 말씀을 듣겠는가? 누구의 말씀을 듣겠냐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먹지 말라, 먹지 말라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 말씀을 들으면 사는 것이고 아니면 죽는, 죽는 거예요. 죽으리라. 하지만 인간은 듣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과녁을 벗어났다. 하마르티아, 그게 뭐죠? 죄악, 죄라는 뜻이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이 어떻게 하십니까? 바벨의 교만을 흩어버리십니다. 그러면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시오. 인간이 노력할수록 쌓을수록 여러분이 높아질수록 발전은 있을 수 있어요. 개발이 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궁극적으로는 선한 것이 없습니다. 그게 성경이 증언하는 인간의 모습이에요. 여러분, 자기의 죽음 하나도 해결할 수 없는 게 인간이지 않습니까? 그럼 그렇다면 그게 선할 수 있, 있냐는 거예요. 궁극적으로 없다. 망가진 인간은요, 여러분, 우리는 기본적으로 망가져 있어요. 망가져 있는 인간은 절대로 스스로 온전케 될 수 없습니다. 신뢰할 수 없는 존재예요. 그래서 여러분, 베드로가 고백하며 창조주를 만나니 주여, 선생이 아니에요. 주여, 저를 떠나십시오. 저는 죄인입니다. 빛을 만난 자의 고백이에요. 주님만이 창조주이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러한 고백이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 시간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 엎드리는 거예요. 창조주 앞에, 빛 앞에 나의 모든 것이 발가벗겨지는 거예요. 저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하나님, 제가 할 수 없습니다. 주님, 저를 다스려 주옵소서. 그러면 여러분, 인생의 진정한 전환점이 무엇일까요? 여러분, 진정한 변화와 열매가 무엇입니까? 저와 여러분의 노력과 방법에 있지 않다는 거예요. 절대 없어요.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할 때, 그 하나님을 경험할 때 가능한 것입니다. 마지막 요한일서 이 장 십육 절 십칠 절인데요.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아멘. 여러분, 다, 다른 것은 다 지나갑니다. 사라지고 썩어져가요. 사라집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는 어떻게 됩니까? 영원히 거하느니라. 할렐루야. 그러므로 여러분, 진리는 복잡하지 않습니다.
단순해요. 우리만 복잡해요. 하나님과 매일 매일 동행하는 거예요. 교제하는 거예요. 말씀 앞에 머무는 거예요. 그러면 나의 한계가 아니라, 나에게는 한계가 있지만 나의 한계보다 높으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능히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말씀이 저와 여러분을 일으켜 주시는 거예요. 다른 것이 일으켜 주는 게 아니에요. 그러므로 여러분, 이제 연말이잖아요. 교회는 임직선거와 내년도 사역을 준비하는 중요한 시기입니다. 새로운 일꾼을 세우고 섬김 이들을 세워야 하는 이때 우리 교회가 어디에 집중해야 될까요? 여러분들 어디에 집중해야 됩니까? 다른 게 아닙니다. 사람의 말이 아니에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워가시는 복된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른 게 없어요. 불확실한 사람으로 세워진다면 반드시 망하겠지만 확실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준비하고 기도로 세워간다면 반드시 살아날 줄 믿습니다. 성령과 기도로, 초대교회가 그랬어요. 일곱 집사를 세웠을 때 어떻게 세웁니까? 성령과 말씀과 기도로 충만했던 일곱 집사를 세웠노라. 그 초대교회의 은혜가 반드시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부디 바라기는 그렇게 올 한 해 마지막을 다른 어떤 것이 아니라 말씀으로 충만하시길 바랍니다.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모두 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결단하며 찬양하겠습니다.